현대기아 비상, 르노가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. 위장막이 벗겨진 채 국내 도로에 등장. 이대로 나오면 게임 끝일까요? 벌써부터 조선의 엑스식스다, 포르쉐가 생각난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바로 오로라 프로젝트의 두 번째 주인공 오로라 투입니다. 전장 오 미터급에 달하는 준대형 쿠페형 에스유브이입니다. 샤크 이미지의 폐쇄형 육각형 그릴과 공격적인 헤드램프가 전면부를 압도합니다. 측면은 날렵하게 떨어지는 쿠페형 roofline과 이십이 인치 대구경 휠이 압권입니다. 다만 이 유출 예상 디자인을 본 소비자들의 반응은 호불호가 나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powertrain은 이테크 하이브리드가 기본, 이백사십오 마력의 연비 십팔 킬로미터를 목표로 합니다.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이 유력, 예상 가격대는 삼천만 원 후반에서 오천만 원 사이입니다. 르노의 이 대담한 도전으로 현대기아가 독점하고 있던 국내 SUV 시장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